비용은 어땠나요?
비용은 근데 진짜 천차만별이었어요. 삼백만 원 가까이 불렀던 곳도 있었고, 이거 얘기해도 괜찮은 거죠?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회사원입니다.
그 이제까지 대출 채무로 좀 힘드셨죠?
네, 많이요. <laughs>
대출 채무가 총 얼마 정도 되셨었어요?
총 한 오천육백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얼마나 탕감을 받으셨어요?
제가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탕감을 받았습니다.
그 개시결정 기준으로 본인의 채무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탕감을 받으셨는데 사실 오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를 탕감된 사례 얘기를 들었을 때 혹시 기분이 어떠셨나요?
솔직히 부럽기는 했죠. 제 채무가 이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최근 채무여가지고 탕감률이 그 별로 안 된다는 걸 저도 알고는 있었기 때문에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하긴 또 이자가 너무 높았으니까 사실 이자만 안 내도 엄청나게 세이브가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러면 월 변제액은 얼마로 정해지셨나요?
제가 지금 백이만 오천 원씩 납부를 하고 있습니다. 육 회차까지 약,
까지 납부하셨고, 그러면 변제해야 될 남은 채무는 약 얼마 정도 되시나요?
약 삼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 정도.
네.
그러면 이 년에 걸쳐서, 걸쳐서 삼천만 원을 이제 변제하시면 회생을 졸업하시겠네요. 여러 금융기관이 나눠져 있었나요?
일단은 신용카드가 세 개 정도 됐고요.
채권사가?
일반 은행권이나 저축은행권 대출들도 한 다섯 건? 제일 쌌던 거는 한 팔 퍼센트대? 제일 비싼 거는 이십 퍼센트대. 뭐 이게 한 번에 오천만 원이 다 생긴 건 아니었고요. 첫 번째 대출 받고 그거를 갚으면서 생활비 대출을 또 갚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늘어나게 된 케이스여가지고. 네.
그 생활비를 혹시 주로 어디 쓰셨어요?
일단은 뭐 저 먹고 살고 하는데 쓰기도 했고 부모님한테 조금 드리기도 했고요. 제가 이제 같이 동거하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백수였습니다.
먹여 살리셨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대출 채무가 그렇게 많으셨는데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있다는 거는 어떻게 아셨어요?
네네. 제가 이제 계속 이제 돌려막기를 하던 와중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떴는지 쇼츠나 이런 부분에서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검색을 하기 시작했죠. 블로그도 들어가 보고 지식인의 답글 잘 달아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 것도 또 하나하나 다 보고 카톡도 돌려보고 전화도 조금 해보고 시도는 되게 많이 했습니다.
비용은 어땠나요?
비용은 근데 진짜 천차만별이었어요. 뭐 삼백만 원 가까이 불렀던 곳도 있었고, 이거 얘기해도 괜찮은 거죠? 삼백만 원 넘게 불렀던 곳들도 있었고, 뭐 아예 그냥 뭐 백만 원 초반대에서 가능하다, 무조건 그냥 믿고 맡겨라 하는 데도 많이 있었고, 갭 차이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선택의 폭이 넓은 건데 지름길을 선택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처음 상담받았던 그 실장님이 말을 하시는 게 되게 이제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다른 데 보면은 대부분 이제 그냥 일단 와 와서 서류 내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실장님은 일단은 손님으로서 대하는 게 아니라 제 상황을 먼저 이렇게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굳이 여기서 안 해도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고, 하지만 여기에 대한 장점, 단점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설명을 해주시다 보니까 아, 이건 진짜 당연히 여기다 맡겨야겠구나 싶었죠, 저는.
최근에 개시 결정이 났는데 네. 결과는 만족하시나요?
아우, 대만족이죠. 왜냐면 서류 처리부터 제가 걱정하는 거 하나하나까지 너무 다 신경 써주고 전화해서 알려주시고 해가지고 네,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개시 결정을 받을 때까지는 어느 정도 기간이 있었나요?
상담을 받은 것도 시월 달, 시월 달부터 이제 개시 결정을 이월 달에 받고 예. 집회를 사월에 가서 집회 다음날 바로 또 인가가 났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비교적 짧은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 육 개월 정도?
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됐는데 그 과정에서 많이 불안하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면 너무 잘해주시고 깔끔하게 일처리 해주셔가지고 저는 불만, 불안감 이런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생이 시작됐으니까 기본적인 생활이 주로 경제적인 부분이겠지만 혹시 어떻게 바뀌셨을까요?
일단은 한 달에 이제 제가 변제하는 금액이 너무 줄어들었죠. 왜냐면 예전에 뭐 이자만 몇백 내던 시절에 비해서는 일단은 많이 줄었고, 그리고 어쨌든 끝이 있으니까 훨씬 여유로워졌고 많이 편안해졌습니다.
회생이 끝났다고 가정하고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말도 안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그 빚에 막 힘들고 속상하고 막 이랬던 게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일단 너무 말도 안 될 것 같고 아직 실감도 안 나고 상상도 안 됩니다, 솔직히. 아직은 그렇게 좋아할 때는 아니고 아직까지는 반성해야 될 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 회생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혹시 본인이 겪은 부분에서 조언을 해준다면?
사실 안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하지만 만약에 진짜 뭐 죽을 만큼 힘들고 아니면 뭐 먹여 살려야 할 가족이 있으신데 이제 그 빚들이 너무 버겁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회생을 하는 걸 진짜 무조건 추천드리고, 요즘에도 많이 나오는데 코인이나 주식, 도박으로 이제 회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너네 이거 세금으로 다 갚아주는 건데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세금으로 갚는 건 절대 아니니까 진짜 뭐 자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도전이라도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